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종목은 국내 NGS 정밀 의료의 숨은 강자 셀레믹스입니다. 최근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지며 심상치 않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왜 지금 셀레믹스일까요? 그 이유는 명확해요. 글로벌 정밀 의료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과 더불어 셀레믹스만이 가진 독보적인 타겟 캡처 기술이 드디어 숫자로 증명될 시점이 왔기 때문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기업의 정체성부터 최근 주가를 움직인 핵심 이슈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셀레믹스가 어떤 회사일까요, 여러분들? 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기반의 유전자 분석 플랫폼 전문 기업이에요. 우리가 암에 걸리거나 유전병을 진단할 때 수만 개의 유전자를 다 검사하면 비용과 시간이 너무 많이 들겠죠. 셀레믹스는 그 중에서 딱 필요한 부분만 낚시하듯이 골라내는 타겟 캡처 키트를 만들어요. 그래서 글로벌 NGS 플랫폼 리더라고 해요. 이 기술은 유럽과 아시아, 중동 지역에서 셀레믹스가 유일하게 제조할 수 있는 독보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매출의 대부분이 이 키트와 NGS 분석 서비스에서 나오는데요. 최근에는 인도와 미국 등 해외 시장 비중을 40%까지 끌어올리며 글로벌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어요. 단순히 검사만 하는 게 아니라 검사에 필요한 특수 도구를 만드는 원천 기술 기업이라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에요. 자, 그렇다면 셀레믹스가 왜 이렇게 최근 주가가 뜨거웠을까요? 가장 핵심적인 이슈는 두 가지예요, 여러분들. 하나는 대한민국 정부의 질병관리청 유전체 수주, 그렇죠? 2026년 인플루엔자 및 코로나 전장 유전체 생산 계약을 체결하며 공공 부분에서의 신뢰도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매출 기여를 넘어 국가 방역 체계의 핵심 파트너라는 상징성이 크고요. 둘째는 수익성 개선 및 흑자 전환 기대예요. 과거에는 적자폭이 너무 커서 우려가 많았지만 최근 고부가가치 제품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하면서 영업손실을 전년 대비 60% 이상 줄였어요. 특히 지분 투자했던 IMBDX에 상장했다는 평가 이익까지 더해지며 재무적 기초 체력이 몰라보게 여러분들 단단해졌습니다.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실질적인 흑자 전환을 준비하는 구조적 변화의 시기라는 점이 핵심이에요. 그렇다면 셀레믹스가 글로벌 공룡들 기업사에 살아남는 비결은 뭘까요? 바로 커스터마이징 능력이에요. 자, 독보적인 맞춤형 기술을 갖고 있고 글로벌 시장을 확대하고 있고 정밀의료 핵심 파트너가 있다는 거예요. 자, 글로벌 1위 기업인 일루미나나 사모피셔는 기성복처럼 정해진 키트만 판다면 셀레믹스는 연구자가 원하는 특정 유전자 영역만 딱 맞춰서 제작해주는 맞춤형 정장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최근 급성장하는 액체 생검이나 희귀질환 진단 분야에서 연구자마다 보고 싶은 분위기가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셀레믹스는 독자적인 고효율 cloning 기술을 통해 제작 기간을 획기적으로 낮추었고요. 또한 인도 시장처럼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신흥국 헬스케어 기업들이 셀레믹스의 맞춤형 패널을 줄지어 찾고 이 진입장벽이 높은 NGS 시장의 독자 노선을 확실히 구축했다는 평가예요.
자, 이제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면요. 월봉부터 봅시다. 자, 월봉부터 보면 주가는 이제 시작인 흐름이죠. 자, 주봉. 예. 자, 주봉에서 보면 이제 터트리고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조금 기준이 되는 봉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예. 월봉에서 이 주봉이죠. 주봉에서 기준봉은 뭘까요? 바로 장대 양봉이에요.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장대 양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고요. 고점, 저점, 절반, 절반을 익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이라고 주가 자체가 2번이나 3번을 잘 지지면 주가가 눌림목에서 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를 그세요. 여기를 하나의 봉으로 잡아요. 그렇죠? 이렇게 잡으면 고점, 저점, 절반, 절반을 보세요. 그래서 지금 한 4,300원이죠. 1봉에다 4,300원을 거예요. 자, 1봉에다 4,300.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버티셔도 돼요. 자, 여기까지 버티세요. 여기가 단기적으로 지지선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부분 4,300원 정도만 잘만 지지해준다면 제 생각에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흐름 지켜보시고요. 예, 여기가 이탈이 되면 조금 단기적인 수익이시라면 수익 실현도 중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저희가 명절 전 매수를 했는데 오늘이 마지막, 이번 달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이거 삼성전자 협력기업 지금부터 매수해야 되니까요. 어떤 종목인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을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2026년 2월 8일 연합뉴스에 단독 보도가 나왔죠. 삼성전자에서 HBM4를 세계 최초 양산해요. 설 연휴 이후에 바로 출하한다고 합니다. 데이터 처리 속도는 11GB. 그리고 표준보다 37%가 빠릅니다. 전 세계 HBM보다는 22%가 빨라요. 엔비디아 차세대 AI 가속기 베라 루빈에 탑재된다고 합니다. 다음 달 3일 GTC 2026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되죠. 삼성전자 당연히 오르겠죠. SK하이닉스 당연히 따라가겠죠. 그런데 여러분, 진짜 폭발적 수익은 다른 곳에 숨어 있어요. 현재가 4만원입니다. 목표가는 20만원 이상인 종목인데요. 자, 그렇다면 왜 HBM4가 게임 체인저일까요? 성능부터 보겠습니다. 처리 속도는 11GB. 그쵸? 업계 표준 대비 46%가 빠르고요. 메모리 대역폭도 전작 대비 2.4배나 높아요. 엄청난 겁니다. 용량은 12단을 적중해서 36GB, 향후 48GB까지 확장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AI가 학습하고 추론하는 속도가 2배 이상 빨라진다는 거야. 전력 소비는 얼마? 오히려 30% 이상 줄어듭니다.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들. 데이터 센터 입장에서는 같은 전기료로 2배 많은 AI 서비스를 돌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에게 구매 주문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뉴스에 따르면 SK하이닉스, 삼성전자만 엔비디아 루빈에 HBM4를 공급한다 합니다. 2파전이고요. 독점 공급 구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혼자서 이 HBM4를 만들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핵심 부품 없이는 한 개도 못 만들어요. 그래서 바로 이 지점에 숨은 대장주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제가 오늘 주목하는 종목보다 저전력 반도체 설계 전문 펠리스 기업입니다. 이 기업이 하는 일을 쉽게 설명을 하면 HBM4는 고성능이지만 저전력 설계가 핵심입니다. 빠르기만 하면 뭐합니까? 배터리 2시간 만에 닳아요. 그래서 필요한 게 on-device AI 기술입니다. 스마트폰에서 AI가 돌아갑니다. 로봇이 스스로 판단합니다. 자율주행차가 실시간으로 연산합니다. 이 모든 기기의 저전력 메모리 기술이 필수예요. 바로 이 회사가 그 기술을 제공합니다. 여러분들, 이 회사가 그 기술을 제공해요. 그런데 중요한 게 더 있어요, 여러분들. 삼성전자와 기술 개발 협력 중이에요. 연합뉴스 원문 보셨죠? 삼성전자와 대기업이 반도체 설계 기술 개발 계획을 공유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삼성전자가 HBM4를 만들 때 이 회사 기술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삼성전자 HBM 판매량이 올해 전년 대비 300% 증가 전망입니다. 평택 4공장의 신규 라인까지 설치합니다. 그럼 이 회사는요, 물량이 3배로 늘어납니다. 매출이 3배로 늘어납니다. 주가는 얼마나 오를까요? 현재가 4만 원입니다. 20만 원까지 오릅니다. 목표가 20만 원입니다. 명절 전 4만 원대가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렸을까요? 타이밍이 완벽하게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발표가 나왔죠. 오늘 발표가 나왔고, 자, 우리가 이제 9일에서 13일까지만 거래일입니다. 그쵸? 예, 딱 5일 남았습니다. 5일. 그쵸? 그리고 주말이고 설 연휴가 3일, 19일 날 개장이 됩니다. 그렇다면 내일부터 이 5일 안에 못 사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2월 14일부터 18일까지 5일 동안 시장이 쉬죠. 그 5일 동안 온 국민이 이 뉴스를 보게 됩니다. 삼성전자 HBM4 세계 최초 양산, 엔비디아 구매 주문 대폭 확대, AI 반도체 게임 체인저, 명절 내내 뉴스에 도배가 됩니다. 가족들과 모여서 주식 얘기합니다. HBM4가 뭐야? 삼성전자 사야 되나? 그리고 2월 19일 개장과 동시에 갭상승으로 상승할 거예요. 이 종목은. 그러면 여러분들이 4만원, 4만 5천 원, 5만원에 사야 할 주식을 이제는 4만원에 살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단 5일 남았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 5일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미국 증시 보셨어요? 2월 7일 금요일 엔비디아 8% 급등했습니다. 시총이 하루 만에 300조 원 증가했습니다. AI 거품론 끝났습니다. AI 투자 계속됩니다. 월요일부터 우리 내일 시장 반등합니다. 여러분들 명절 전 5일이 여러분 골든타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최근에 이 종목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자, 이 부분에서 33,800원에서 조정이 됐죠. 조정 후 다시 33,800원을 돌파했습니다. 여러분들. 보다 결국 뭐냐면 저점에서, 그쵸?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저점에서 끌어올리고 정확하게 여러분들 매수세가 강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떨어질 때마다 이제는 다 받아줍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요 저항선을 돌파했죠. 예전에 급락했던 자리를 위아래 꼬리로 흔들면 소화했죠. 주봉으로 보면 더 확실해요. 아래 꼬리 달린 캔들이 나왔어요. 급락했던 자리를 다시 올려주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이게 뭐다? 급등 직전 신호예요. 그리고 거래량도 터지고 있죠. 역사적으로 많은 거래량들입니다. 하락 추세를 적극적으로 소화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현재 약세장에서도 이렇게 버텼는데 강세장 오면 어떻게 될까요? 폭발합니다. 이 11이평이 지지선입니다. 현재가 근처가 최종 매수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명절 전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HBM4 설 연휴 직후 세계 최초 양산, 엔비디아 베라루빈 3월 GTC에서 공개, 이 회사 삼성전자와 기술개발 협력 중입니다. 현재가 4만원, 목표가 20만원입니다. 종목명이 궁금하신 분들, 자, 아래 번호로 문의 주세요. 아래 번호로 우리 명절이니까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내일부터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상으로 마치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